방탄소년단 서울 공연 포스터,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박수윤 기자 는 그룹 방탄소년단의 Love Yourself, Love Yourself 서울 공연 9만석이 매진됐다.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방탄소년단이 오는 25, 26일 서울 송파구 잠실주경기장에서 두 차례 여는 콘서트 티켓이 완판됐다고 4일 밝혔다. 이들은 6월 28일 1차 팬클럽 예매를 시작으로 7월 2일 1차 일반 예매, 8월 2일 2차 팬클럽 예매, 3일 2차 일반 예매까지 총 4회에 걸쳐 티켓을 판매했다. 1차 일반 예매에서는 인터파크 역사상 최대 접속자 수를 기록했다. 방탄소년단은 서울 콘서트를 시작으로 미국, 캐나다, 영국, 네덜란드, 독일, 프랑스, 일본 등 15개 도시에서 32회 공연한다. 또 투어에 앞서 오는 24일 리패키지 앨범 Love Yourself 결 Answer, Love Yourself Answer를 발매한다. clap@yna.co.kr 2018년 8월 4일 10시 46분 송고.